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컨텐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진짜 많은 편의점 맥주가 작년과 같이 나왔습니다. 작년부터 시작된 콜라보 맥주의 유행은 올해에도 여전히 이어져서 끝없는 그런 콜라보레이션 맥주가 올해 나왔었고, 그 외에도 재미있는 맥주들도 많이 나와서 맥주를 즐기는 입장에서는 진짜 즐거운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돼요. 그래가지고 올해도 작년과 재작년과 마찬가지로 올해 가장 만족스러웠던 편의점 맥주를 한번 뽑아보았는데요. 올해 가장 좋았던 편의점 맥주 베스트 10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명품 맥덕이 뽑은 최고의 편의점 맥주 베스트 10은 바로 스텔라 아르투아입니다. 사실 스텔라 같은 경우는 좀 뽑을지 말지 많이 고민을 했어요. 괜찮긴 했는데 과연 그 정도일까라는 생각 좀 들기는 하고요. 그럼에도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많이 보이고 있어가지고 그 기념으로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스텔라 아르투아는 이제 벨기에의 맥주고요. 정말 깔끔하고 마시기 편안한 느낌의 라거 맥주입니다. 사실 진짜 제가 뽑은 이 리스트의 맥주 중에서는 가장 무난한 맥주이긴 한데, 그럼에도 스텔라가 좋았던 점은 첫 번째로 이게 이제 국내 생산이 되면서 상당히 신선한 제품들을 보기가 쉬워졌어요. 언제나 저는 이런 라거 맥주들은 신선도가 최우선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점에서 높은 신선도의 맥주를 쉽게 볼 수 있다는 점은 분명한 맥주를 고를 때 있어서 강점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이게 좋아. 맛 자체는 진짜 거의 카스와 흡사해요. 굉장히 깔끔하고 별 맛이 없는데 마지막에 특유의 쓴맛이 있거든요. 이 쓴맛을 제외하고는 또 전반적으로 마시기가 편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으면서도 이 맥주 본연의 맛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겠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리 좋은 맥주가 있더라도 결국 좀 단계 단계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 맥주는 딱 그 단계에 위치한 그런 맥주가 아닐까 싶어요. 분명 제가 편의점에서 매일 고를 만한 맥주는 아니지만 엉덩이를 한 번씩 보고는 신선하면 집을 만한 그런 맥주인 것 같아요. 두 번째로 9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9위 맥주 같은 경우는 카브루 대동강 에일입니다. 이게 과연 그 정도인가 싶기는 한데, 그럼에도 제가 그때 먹었을 때 굉장히 괜찮게 먹었어요. 제가 딱 생각하는 페일 에일의 느낌을 어느 정도 잘 잡고 있었고, 라벨도 귀엽고 사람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또 오래된 맥덕들에게는 그런 추억도 있고, 여러모로 내가 좀 편의점에서 원했던 페일 에일의 느낌이었어가지고 한번 선정해 보았습니다. 얘는 이제 페일 에일이라고 하는 스타일인데, 페일 에일은 맥주의 재료 중에 홉이 부드럽게 강조된 스타일이고요. 만약 크래프트 맥주를 상징하는 맥주 스타일이 뭐냐라고 누가 묻는다면 저는 아무래도 페일 에일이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크래프트 맥주의 성지인 미국에서는 정말 많은 맥덕분들을 맨 처음에 맥주로 입문시켰던 스타일이에요. 저도 그래가지고 매번 페일 에일 스타일의 필요성을 얘기했는데 향이나 쓴맛이나 다 괜찮았던 것 같아가지고 9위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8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8위 같은 경우는 솔직히 기대 없이 먹었다가 상당히 놀란 맥주인데 이게 앞으로 계속 보일지는 모르겠네요. 그래가지고 내년에도 꼭 볼 수 있으면 좋겠고요. 제가 올해 뽑은 편의점 최고의 맥주 8위는 바로 맥파이 그리고 플래티넘의 콜라보레이션으로 만들어진 디아블로 맥주입니다. 디아블로 맥주 같은 경우는 디아블로의 피라는 컨셉으로 디아블로 폰게임 버전의 출시를 기념해가지고 나온 맥주였어요. 기존의 편의점 맥주에서는 볼 수 없었던 검은 맥아가 주는 그런 깊은 다크 초콜릿 같은 풍미를 잘 지니고 있어서 정말 즐겁게 먹었던 것 같아요. 막상 만든 분한테 먹어보니까 조금은 아쉽다라고 했던 것 같기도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정도라면 아주 좋아서 앞으로도 그 정도 수준의 검은 맥주가 많이 나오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유튜브를 시작할 때부터 계속 얘기하고 있는 그 맥주, 질리지 않고 또 돌아왔습니다. 바로 파울라너 바이스비어입니다. 사실 파울라너 같은 경우는 조금은 애증이 섞여 있긴 해요. 진짜 맛있는 맥주기는 한데 이게 가끔 상태가 안 좋을 때가 있고, 상태가 안 좋을 때는 좀 신맛이 난달까? 그 특유의 신맛 때문에 어? 뭐야 맥덕님 이거 맛있다 해가지고 먹어봤는데 왜 이렇게 개 같아요 라는 얘기를 저한테 제일 많이 듣게 해준 맥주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제가 계속 맥주를 먹으면서 드는 생각은 그래도 파울라너 많은 게 없어. 좀 기복은 있어요. 기복은 있는데 그래도 결국 고점을 보여줄 때는 이만한 녀석 없구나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맥주인 것 같아요. 파울라너 같은 경우는 이제 독일식 밀맥주, 즉 바이젠이고요. 특유의 바나나 향이 나는 맥주예요. 이 바나나 향, 아 진짜 이 향을 못 따라오는 맥주들이 너무 많아. 맨날 독일식 밀맥주, 독일식 밀맥주하고 비비는데 이 바나나 향 결국 못 따라와요. 진짜. 아, 이 사워도우로 만든 길거리 바나나 빵이랄까? <laughs> 와, 씨. 맛은 그냥 바나나 주스야, 바나나 주스. 와, 죽네 맛있네. 이 맛 때문에 못 끊는다니까요, 파울라너를 진짜. 저는 맥주 입문자분들한테는 무조건 추천해드리고 있는 밀맥주계 최고 수문장 중 하나입니다. 일단 그럼 그 다음 6위 한번 골라봅시다. 6위. 6위의 이 맥주는 정말 간만에 돌아온 그 친구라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원래도 좋아하긴 했는데 또 그 정도로 호들갑 떨지는 말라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최근에 한번 느꼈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맛있구나, 또 이 매력이 있구나 많이 느껴가지고 이번 랭킹에 6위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제가 마신 맥주 중 가장 좋았던 편의점 맥주 6위는 바로 산토리사의 프리미엄 몰츠입니다. 산토리 프리미엄 몰츠 같은 경우는 산토리라고 하는 일본의 맥주 회사에서 내는 나름 좀 프리미엄급 라거이고요. 전 세계 맥주 시장에서 봐도 몇 없는 프리미엄급 대기업 맥주예요. 프리미엄급 맥주라고 하면 일반적인 저희가 먹는 맥주에 비해서 원료의 함량이 훨씬 더 높고 훨씬 더 진하다는 겁니다. 작년까지는 노노재팬 때문에 볼 수가 없었는데 올해부터 다시 보이게 되어가지고 되게 반가운 맥주 중 하나입니다. 사실 퀄리티를 따지면 이거보다 더 맛있는 라거 저는 분명 많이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쌈프몰이 가지는 적절한 탄산감, 이 적절한 홉풍미, 그리고 이 적절한 쓴맛, 적절한 맥아의 진득한 맛까지 분명 쌈프몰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거 5캔 만원이더라. 미쳤죠?
훌륭하네요. 5위부터는 제가 얘네들은 해당 스타일에서 최고다, 단순히 편의점인 거를 걸러도 이만한 맥주는 없다 라고 생각하는 맥주들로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가보죠. 5위의 맥주는 호가든 위트입니다. 야, 호가든 같은 경우는 내가 보기에 세상에서 제일 많이 억까당하는 맥주라고 생각해요. 호가든 같은 경우는 현재 국내 오비 광주 공장에서 생산되고 있어서 이 오가든이라고도 많이 불리고요. 그런 점 때문에 옛날 같지 않다, 맛이 별로다라고 많이 좀 음해를 받긴 합니다. 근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맛있는 맥주라고 생각해요. 이 wheat beer라고 하는 스타일에서는 정점에 위치한 맥주 중 하나이고, 호가든보다 좀 더 맛있는 맥주들 있긴 해요. 근데 결국 비교해서 먹어보면 차이가 진짜 그냥 한 5% 내외야. 5%. 정말 그냥 미세한 수준이에요. 시트러스와 고수 씨앗이 들어가서 나는 그 특유의 향이 조금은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지만 저는 정말 거부할 수 없는 맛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2022년 동안 먹었던 편의점 맥주 중에 가장 좋았던 맥주 4위는 바로 흑맥주계의 전설. 흑맥주는 몰라도 이 맥주는 안다. 누구나 아는 그 맥주죠. 기네스 엑스트라 스타우트입니다. 작년 말인가 올해 초에 리뉴얼이 된 맥주인데, 제가 그동안 편의점에서 느꼈던 검은 맥아에 대한 아쉬움을 완벽히 채워주는 맥주 중 하나예요. 기네스를 대표하는 건 이제 드래프트인데, 드래프트도 진짜 훌륭하긴 해요. 드래프트도 너무 좋은데 저는 드래프트는 좀 더 이제 생으로 먹을 때 즐거움이 더 높고, 편의점에서 언제나 그냥 좀 가벼운 마음으로 먹기에는 이 엑스트라 스타우트가 맛적으로는 좀 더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이 진한 검은 외관에 5도라는 적정한 도수까지. 특히 좋은 거는 상태를 덜 타요. 예를 들어 IPA라던가 바이젠이라던가 심지어 라거라던가는 살 때마다 내가 엉덩이를 봐야 돼. 너 언제 만들어졌어? 엉덩이 한번 쓱 보고 막 3, 4개월 아니다. 그래 뭐 개안네 이러면서 집어오는 맛이 있는데, 저는 솔직히 기네스는 엉덩이 안 봐요. 그냥 막 집어와요. 그리고 보통은 막 집어와도 맛있어. 웬만하게 막 개떡같이 보관을 한 게 아니면 얼추 이 맛이 유지가 돼요. 이건 진짜 큰 강점이에요. 신뢰성. 그래서 더욱 매력적인 것 같아요. 언제나 든든하게 이 4캔 만원의 한 자리를 채워줄 수 있는 맥주. 이 검은 맥주를 입문하시고 싶으신 분들, 흑맥주의 맛을 조금은 알고 싶으신 분들한테 꼭 추천하고 싶은 맥주이기도 합니다. 훌륭합니다 진짜. 올해 최고의 편의점 맥주 3위. 요거는 저는 이 스타일 내에서는 레전드라고 생각해요. 가격이 훨씬 더 높은 맥주가 와도 좋은 싸움을 하지 않을까. 라구니타스 IPA입니다. 라구니타스 같은 경우는 하이네켄 쪽에 인수가 돼가지고 진짜 개를 탔죠. 원래라면 절대 편의점에서 보이면 안 되는 맥주야. 우연히 하이네켄에 들어가서 우연히 캔에 들어가가지고 우연히 편의점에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단점은 요즘 너무 안 보여. 그리고 상태가 이게 괜찮은가 안 괜찮은가 이거를 확실할 수 없다는 점에서 제가 작년에는 라구니타스를 1위를 줬던 것 같거든요.
올해는 그런 점 때문에 1위는 주지 못하고 3위로 조금 강등이 되기는 했지만 여전히 진짜 훌륭한 맥주라고 생각하고, 상태 좋은 라구니타스를 만약 집 앞에서 수급이 가능하다? 야, 그거는 진짜 1위지. 그거는 진짜 1위지. 편의점에서 보이는 힘 빼는 IPA들이랑 다르게 IPA는 어떤 맛을 가지고 있어야 될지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맥주예요. 거기에 이 미친 가격까지. 앞으로 보이면 좋겠는데 이게 과연 계속 보일까 아닐까, 그게 좀 걱정이긴 합니다. 2위는 사실 뭐 원래도 보이고 안 보이고 했지만 이거는 여러분들 반박 불가일걸? 진짜 맥주의 왕이죠. 맥주의 왕. 이 맥주 역사를 얘기하면 무조건 언급이 될 그 맥주, 필스너 우르켈입니다. 진짜 그냥 너무 우리 곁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그 소중함을 모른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우르켈 뭐 누군가는 뭐 우르켈 그냥 라거지 라고 생각할 수 있고 뭐 맛만 보면 뭐 그렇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우르켈이 가지는 이 무게감을 알아야 돼. 이 맥주 역사를 얘기할 때 우르켈은 신화를 쓴 맥주예요. 그냥 이 역사를 쓴 맥주고 이 맥주의 대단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다만 최근에 이제 노노 재팬 때문에 얘도 이제 아사히 소속이거든요. 당연히 이제 불매가 되어서 1, 2년 동안 볼 수 없었다가 최근에 스물스물 다시 편의점에서 보이기 시작해가지고 2위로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와. 자, 그러면 오늘 마지막으로 얘기할 제가 올해 먹었던 수많은 편의점 맥주 중에서 가장 좋고 가장 저한테 이 그냥 순수 웃음을 불러일으킨 맥주, 프리미엄 맥주입니다. 라이프뿐만 아닙니다. 라이프, 첫사랑, 흑심, 홉스플래시 전부 다, 전부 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올해부터 이 CU 편의점에서 6,900원짜리 프리미엄 맥주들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국내 최고의 양장 중 하나인 크래프트 브로스라던가 어메이징, 그리고 전설적인 임페리얼 스타우트인 노스코스트 올드 라스푸틴까지 지금 CU에서 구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미친 것 같아. 나는 그냥 말이 안 돼요. 이거는 현실에 없을 일이에요. 이런 맥주들이 편의점에 있는 게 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있죠? 이게 현실이죠? 너무 행복한 일인 겁니다. 올해 맥주 씬에 있었던 일 중 가장 큰 일 중 하나라고 생각하고 진짜 어마어마하죠. 당연히 단점은 있어요. 이게 CU에서 판다고는 하더라도 모든 CU에서 팔진 않고 이거를 구하려면 상당한 노력이 들긴 합니다. 그럼에도 누군가는 먹을 거야. 여러분들이 아닐 수 있어요. 우연히 그냥 편의점 갔고 우연히 내가 좀 더 새로운 맥주 먹어보려고 했는데 이번에 유튜브 보니까 이게 맛있다더라, 요런 분들한테 이 맥주가 바로 접근 가능하다는 점, 이게 너무 사기인 거예요. 지금 주류 배송이 불법인 대한민국에서 뉴잉글랜드 IPA와 임페리얼 스타우트라는 현재 맥주 씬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타일 3개 중 2개가 접근 가능한 거는 진짜 미친 거라 생각해요.
자, 그래서 올해 마신 편의점 맥주 중 최고를 이렇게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맥주를 진지하게 즐기고 싶다면 저는 무조건 먹어봐야 될 맥주라고 생각해요. 진짜 해당 스타일에서 레전드급 맥주들이고 해당 스타일을 대표할 수 있는 맥주예요. 그러니까 한번 꼭 드셔보시고 올해 정말 즐거운 한 해였습니다. 내년에는 더욱더 즐거운 그리고 맛있는 편의점 맥주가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